안녕하세요. 스포츠 프리뷰 달콤분석입니다. 12월 10일 148회차 8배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12월 11일 챔피언스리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지로나는 4-2-3-1 포메이션으로 힐과 아스프리아 중심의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치앙코와 에레라의 결장으로 마르틴 홀로 중원을 지탱 중이지만 반더비크가 이선에 적응하지 못하며 공격 전개가 답답한 상태입니다. 수비에선 크레이치와 로페즈가 배후 공간 커버와 빌드업에서 안정감을 보여줍니다. 리버풀은 4-2-3-1 포메이션으로 살라와 학포 중심의 지공 전개를 구사합니다. 주말 경기가 취소되어 체력적으로 여유가 있는 상황이며 맥알리스터의 결장으로 존스와 소보슬라이가 중원을 책임질 예정이고 누네즈의 기복으로 인해 대량 득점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탈란타는 3-4-1-2 포메이션으로 데케텔라르, 루크먼, 레테기의 조합을 활용한 유기적인 지공 전개가 강점입니다. 콜라시나츠 히엔 짐시티의 back three 수비 라인은 제공권과 스피드를 갖췄고 드룬 에데르손의 활동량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4-3-3 포메이션으로 부상에서 복귀하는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구, 음바페 쓰리톱을 중심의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벨링엄이 공격 전개에 가담하며 팀의 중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리디거와 추아메니의 수비 밸런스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레버쿠젠은 3-4-2-1 포메이션으로 그리말도와 프림퐁을 활용한 측면 중심의 지공 전개를 선호합니다. 텔라가 최전방에 나서며 인카피에 타탑소바로 구성된 back three 수비라인과 자카의 수비 가담은 매우 안정적입니다. 인터 밀란의 공격 전개를 제어하려는 시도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인터밀란은 3-5-2 포메이션으로 디마르코의 오버래핑과 튀란 마르티네즈의 호흡을 기반으로 공격을 전개합니다. 미키타리안과 차라노글루의 전진 패스는 위협적이며 주전 수비수 파바르와 아체르비가 결장하지만 바스토니, 더브라이 비색 조합은 매우 안정적입니다. 매일 각종 경기 프리뷰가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달콤분석 검색하시면 확인 가능하시고 최종 조합 픽 및 고배당 조합은 달콤분석 채널 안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100% 무료 이용 가능하십니다.